안녕하세요. 이쁜 카페를 찾아가 브이로그하는 최코입니다. 전라남도 함평군 주포로에 있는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시는 포베오 카페에 왔는데요. 잠시 드론으로 카페 주변을 볼까요? 영업시간은 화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10시부터 9시까지이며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2층 루프탑으로 바다 ocean view가 있어 hot place이고 야외 정원에는 테라스가 있어 여성들이 좋아하는 감성 포토존이 있고요. 베이커리, 디저트 맛집 카페이며 아이와 함께 와도 좋은 곳이에요. 애견 동반은 실내는 안되지만 야외 정원과 2층 루프탑에서는 가능하다고 하니 애견과 함께 바다를 보며 커피를 마시는 포베오 카페를 추천드립니다. 입구에는 포베오 간판이 있어서 대표적인 포토존이에요. 포베오 간판 중심으로 오른쪽 야외 정원에 걸어가 볼게요. 야외 정원에는 잔디가 있으며 야외 테이블이 캠핑장에 온 듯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네요. 여기도 사진을 많이 찍는 포토존이에요. 다롱스트가 좋아하는 포즈로 사진도 찍어주고 이번에 장모님과 같이 카페를 방문해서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는 최코입니다. 이제 카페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바다를 볼 수 있게 정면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카운터예요. 한 층의 카운터와 테이블이 한 공간에 있어요. 카운터에서 디저트를 열심히 만들고 있네요. 디저트가 상하지 않게 쇼케이스에 진열되어 있네요. 무화과 타르트도 보이고 브라우니 케이크도 보이네요. 디저트 마지막으로 에그타르트입니다.
1층 내부는 전신 거울과 여러 테이블이 보이는데 한 가운데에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눈이 즐거웠어요. 사진을 찍어보니 전체 유리벽이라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눈으로만 즐겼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이렇게 중간에 글귀가 많이 있어요. 2층 루프탑 올라가는 길에 연못이 있었어요. 연못이 주로 건물 밖에 있는데 포베오 카페는 건물 안에 연못이 있어서 바다 쪽 테이블에서는 바다를 보고 연못 쪽 테이블에서는 연못을 보게 한 것 같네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루프탑 공간은 테이블과 그늘을 가려주는 파라솔이 있고요. 아까 1층 한가운데에서 봤던 나무가 루프탑에서는 자세히 보이네요. 디저트와 음료 촬영을 위해 열심히 세팅 중이네요. 디저트는 티라미수 바스크 치즈케이크와 시그니처 음료를 먹었어요. 장모님과 재미있는 대화를 하며 맛있게 먹방 중입니다. 주변에는 카페 옆으로 한옥 전원마을이 있어 한옥 테마 펜션과 한옥길이 있고, 한옥길 정상에 올라가면 이렇게 예쁜 꽃도 있어요. 하늘도 꽃처럼 예뻤습니다. 야외 view가 좋은 카페가 있거나 드론으로 보고 싶은 카페가 있으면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 체코가 다녀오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